네, 안녕하세요. 어썸스쿨의 이지섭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올해 중학교에 들어온 학생입니다. 저의 고민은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생각한 저의 꿈을 얘기하자면 유튜버, 프로게이머, 애니메이터, 방송국 피디, 요리사, 쓰리디 디자이너, 승무원, 가수 같은 게 있었고요. 지금은 건축 디자이너가 꿈이에요. 그리고 전 이런 꿈들에 소질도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도 다 잘한다고 하고요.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제가 이 친구의 고민을 들어보니까 이 친구한테 정확한 답을 얘기해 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 친구가 답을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강의를 하면은 그 강의를 좀 들어보시고 네, 답을 찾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어, 여러분들하고 대면하고 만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온라인으로라도 오늘 좋은 이야기를 조금 나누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이들은 디지털을 먹고 성장하지 않습니다라는 주제로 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부터 좀 네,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하는 교육을 제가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해서 자주 사용을 하는데요. 어, 행복은 내가 좋아하고 잘하고 세상이 원하는 것의 교차점에 있다라는 말이에요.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봤던 말인데, 그래서 저희는 어떤 교육을 하냐면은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 무엇을 잘하는지, 그걸로 세상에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교육을 받고 자란 아이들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학생은 나유정이라는 학생인데요. 이 친구가 이천에서 이제 자랐어요. 그래서 이천에 있는 어, 양정여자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거기에서 사실은 평범한 교육을 받다가 저희가 이천에 가게 돼서 이 아이와 일 년 동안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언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는지, 언제 가장 기뻤는지, 빛나는 존재였는지, 그리고 언제 가장 슬프고 괴로웠는지 이런 것들을 찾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아이들이 문제점을 찾아보고 그거를 해결하는 프로젝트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아, 나는 이런 교육을 좀 더 제대로 받고 싶어 그러더니 학교를 자퇴해버린 거예요. 예. 그러고 자기가 직접 서울에 있는 거꾸로 캠퍼스라는 대안학교를 입학하게 됩니다. 사실 그 대안학교가 좀 비용이 되게 비싼데 이 친구네 집이 여력이 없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거기를 직접 찾아가더니 자기가 장학금을 받고 거기 학교를 입학하고 이번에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저는 그런 것들이 신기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이런 교육을 받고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 그리고 그걸 실제로 행동에 옮기게 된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영감을 줬습니다. 두 번째 학생을 좀 말씀드리면은 이은혜라는 학생인데요. 이 학생도 사실은 이제 용인에 있는 친구였어요. 용인에 있는 이제 삼 개 고등학교라고 있는데 그 학교에서 평범하게 학교를 다니다가 그렇지만 내가 뭘 하고 싶은지는 잘 모르던 학생이었어요. 근데 저희 교육 프로그램 중에서 욕구 발견 프로젝트라는 게 있었는데 십사 일 동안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씩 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자기는 영상을 그냥 어렴풋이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 기회에 영상을 하나씩 만들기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지금 또 이런 코로나 시대에 <laughs> 영상을 만들어서 한다니까 굉장히 어, 이 친구한테도 도움이 더 많이 되는 진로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굉장히 잘 만들게 됐어요. 그 영상 스킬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더니 결국에는 어, 한국종합예술학교에 이제 영상학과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그게 너무 재밌었고, 마지막 세 번째 학생을 좀 말씀드리면은 어, 남자 학생이 딱 한 명 보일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 남자 학생의 이름이 이제 현우인데 울산에 사는 친구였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사회적 기업들이 세상에 되게 많은데 이 기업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알릴 수 있을까 싶어서 에스엔에스로 그런 것들을 좀 알리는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또 자소서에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경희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됐는데 어, 또 저, 저는 또 이, 저는 항상 그 딱 그 결과보다 그 뒤에 어떻게 됐는지를 더 들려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친구가 아, 이제는 이런 것들을 알리는 것을 넘어서 내가 사회적 기업 의미를 담은 그런 패션 브랜드를 런칭하고 싶다. 여러분 요즘에 이에스지라는 말이 되게 많거든요. 그 이에스지를 추구하냐에 따라서 기업, 기업 가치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이에스지라는 게 어, 사회적, 환경적 책임을 지면서 기업이 경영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벌써 대학생 때부터 사회적 의미를 담은 패션 브랜드를 런칭해서 그걸 판매까지 하고 사업자 등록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그걸 어떻게 세상에 만들어가며 살아갈지를 잘 깨닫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저희 어떤 수업을 통해서 일어났던 것 같아요. 좀 이런 사례들을 들으니까 아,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하는구나라고 좀 보이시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아이들이 과연 어떻게 했길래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성장한 걸까라고 좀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교육 콘텐츠 때문일까? 뭐 교육 방식이 달라서일까? 교육 횟수가 뭐 좀 많아서일까? 근데 사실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인간에 대한, 한 아이에 대한 사랑과 관심, 그 관계성에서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을 지켜봐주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여러분들하고는 그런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혹시 작년에 저희가 이제 이 가정을 대표하는 말 중에서 가장 많이 했던 정부의 정책 또는 정부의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돌봄, 돌봄 공백이었습니다. 예. 아무도 아이들을 돌봐줄 수 있는 환경과 관계에 있는 사람이 없는 것이죠. 일례로 저희 그 조카가 한 명 있어요. 이제 처제의 딸인데 <laughs> 조카가 한 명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초등학생인데 어 부모님이 둘 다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집에 이제 카메라를 달아놓고 그걸로 이제 하루 종일 이 친구가 뭐 하는지를 <laughs> 부모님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혼자 거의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을 어 집에 있어야 되고요. 아무도 이 친구를 좀 돌봐주는 사람이 없는 거죠. 뭐 학교에 가면 차라리 친구들을 만나면 그나마 학원에 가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이 친구한테는 관계를 맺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돌봄 공백을 다시 정의하면은 이건 뭐냐면은 결과적으로는 관계 공백이라는 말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경제여건 하위 삼십 퍼센트의 친구들이 상위 십오 퍼센트의 친구들보다 무려 스마트폰을 네 시간이나 더 많이 사용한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아이들이 관계를 맺는 시간, 다른 활동을 하는 시간이 어, 코로나 시대에 훨씬 더 경제적 여건이 안 되는 친구들한테 취약해졌다라는 걸 의미해요. 사실 관계 공백의 의미는 뭐냐면은 어, 이런 연구 결과가 있는데 계층 이동에 영향을 주는 것은 무엇을 아느냐보다 누구를 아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어떠냐면은 진짜 전문가들은 혼자 연구를 하는 것보다 사람들을 만나서 교류하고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고 거기에 뭔가 다른 점들을 나누고 그걸 어떻게 다른지를 토론하고 이런 시간이 더 훨씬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끝에 결국에는 전문가로서의 어떤 권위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관계라는 것은 내가 성장하고 배우고 어, 다시 뭔가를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인데 관계 공백의 의미는 그 모든 것들이 사라졌다는 것을 좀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좀 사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미래학자 정지훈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 분하고 제가 미팅을 하면 되게 재밌는 게 있는데 아드님을 미팅하는데 데리고 와요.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으면은 여기가 스튜디오인데도 불구하고 데려와서 아들한테 이렇게 보라고 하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뭐 엠아이티 교수님하고 뭐 서강대, 서강대 교수님하고 이 정지훈 교수님하고 미팅을 나눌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 자리에 이제 아들을 <laughs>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이제 아들이 스무 살이 돼가지고 대학생인데 그냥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더라고요. 저도 뭔가 불편하다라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그냥 그게 끝나고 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만약에 내가 저 친구가 나한테 뭔가 도움을 구한다면은 뭐 이 교수님이 뭐 우리 회사에 투자를 해줘서가 아니라 나는 선뜻 그냥 이 친구를 도와줄 것 같은데 뭔가 나한테 궁금하게 있거나 궁금한 게 있거나 또는 뭔가를 하고 싶다라고 연락이 오면은 그런 기회를 충분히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관계 공백의 의미는 내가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어떻게 얻느냐라는 걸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나는 어떻게 관계의 공백을 메꿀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을 조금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한 아이에 우리가 줄 수 있는 관심에 대한 공백이거든요. 이 관심에 대한 공백을 어떻게 메꿀 수 있는지 제가 세 가지 정도를 준비했는데, 어, 첫 번째는 부모가 아이에게 관심을 주는 것. 근데 어, 너 이거 했어? 저거 했어? 어디 갔어? 그거 했어? 이렇게 아이들의 어떤 뭔가를 해야만 되는 평가의 대상이라든지 어떤 자기 어떤 욕구나 욕망을 투영하는 <laughs> 대상이 아니라, 그러니까 부모 마음대로 됐으면 좋겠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이 아이가 가진 고유한 가능성, 고유한 역량, 고유한 성향들을 잘 찾아서 그것에 맞게끔 이 아이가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학업 성취도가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더 높아질 수 있냐. 좋은 과외 선생님을 붙이면은 훌륭한 뭐 이제 강남의 입시학원에 다니면은 아 물론 그래도 높아질 수 있죠. 근데 어떤 연구 결과가 있었냐면은 그 함께하는 선생님의 어떤 역량 차이와 별개로 이 아이와 오랫동안 관계를 맺으면서 관심을 줬을 때 이 차상위 계층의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가 훨씬 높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꾸준한 관심과 관계만으로도 내가 오늘 힘들었던 거, 오늘 너무 기분이 나빴던 거, 이런 것들을 진솔하게 우리가 나눌 수 있을 때 그 관계가 확장되고 내가 지금 관심받고 있구나, 내가 지금 굉장히 잘 성장하고 있구나를 아이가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관계 자본과 연결시켜주는 것인데요. 어, 아까 뭐 정주인 교수님 같은 분들은 관계 자본이 워낙 많죠. 근데 이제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사실은 관계 자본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럴 땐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지금 사실 이렇게 삼성 에스원에서 후원을 해가지고 이런 포럼이 있고 그 뒤에 제가 진로 컨설팅도 해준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 기회를 찾아서 아이들과 연결시켜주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쓸데없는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런 관계 자본을 많이 만드는 게 너가 나중에 도움을 청할 수 있는 힘이야 라고 알려주면은 그것이 아이들한테는 중요하고 날 성장시키는 밑거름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저는 관계 자본을 내 관계 자본이 아니더라도 사회적 관계 자본에 이런 것들을 도와주려고 하는 곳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웹서핑만 조, 조금만 해봐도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어, 그런 무료 캠프라든지 무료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활용하면은 네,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스스로 관계를 개척시키는 방법의 연습입니다. 내가 도움을 요청할 줄 알아야 사실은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어, 어떤 연구 결과가 있냐면은 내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 도움을 준 사람이 도움을 받은 사람한테 호감도가 더 높아진다고 해요. 왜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은 도움을 받은 사람이 더 고마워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도움을 준 사람이 도움을 받은 사람에게 호감도가 더 높아지는 거예요. 왜 그런 경험 있지 않나요? 누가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줬는데 아, 그게 잘 좀 도움이 됐을까? 이 친구가 그래서 잘 되고 있나? 라는 궁금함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도움을 줬을 때 그 사람한테 관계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그거를 아이들한테 한번 연습시켜 보면 좋겠다. 너가 뭐가 되고 싶어? 그럼 주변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의사가 되고 싶어. 그러면 주변에 있는 그 병원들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 네이버 지도에만 쳐도. 그럼 그 지도에 연락해가지고 선생님한테 한번 찾아가 보는 거죠. 그 경험이 곧 다른 이 친구가 뭔가 필요로 할 때 아, 나는 도움 요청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돼. 라는 확신을 갖게 해주고, 그런 것들이 이 친구의 관계 자본을 넓히고 이 친구가 관심 받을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네, 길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과 세 가지를 나눠봤고요. 마지막으로 좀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내가 진로를 어떻게 찾을 수 있냐? 사실 진로는 자아 정체감이 높아지면서 진로 정체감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했던 부모와의 관계, 그리고 사회적 기술, 어, 사회적 도움을 요청하는 것, 이런 것들이 아이들한테 자아 정체감이 결국 높아지는 거고, 그랬을 때 이 친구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과 많은 사회에 있는 기업들, 기관들이 이 아이들이 관심을 먹고 자라날 수 있도록 어, 하는 어, 우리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면서 네, 오늘 강의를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좀 강의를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 봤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아까 그 친구는 좀 답을 찾아가는 방법을 배웠길 바라면서 네, 여기서 강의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